그러면 임대주택 사업자 부동산 정책 구멍이다라고 많이 지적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 부분은 동의하세요?
어, 맞아요.
어.
어, 정부가 실수한 거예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정부가 대책을 발표를 해요.
음.
음. 임대주택 사업자를 육성한다고.
음.
그 바로 전에 어떤 정책을 피냐면 다주택자들을 막 옥죄는 정책을 쓰기 시작을 해요.
음. 음. 음.
임대사업자 규제를 풀어놓으니까 어떡하겠어요.
아.
당연히 글로 가죠.
음.
정부가 집값 올리는 주범으로 찍은 다주택자들한테 새로운 제안을 내놨습니다. 세금을 깎아주는 대신에 지금 갖고 있는 집들을 길게는 팔 년까지 세 올려받지 말고 안정적으로 집을 빌려주라는 겁니다.
정부는 먼저 임대주택 등록 시 발생하는 건강보험료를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은퇴해 피부양자였던 집주인은 이천십구 년부터 백오십사만 원의 건보료를 내야 하지만 팔 년 장기 임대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삼십일만 원만 내면 됩니다. 또 소득세 혜택도 받습니다. 집수리나 관리비 같은 필요 경비의 공제율을 높여 임대소득 천삼백삼십삼만 원까지 세금이 면제됩니다.
임대사업자한테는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대출해 준 거예요.
음.
규제 지역에서는 집값의 삼십 퍼센트밖에 대, 대출을 안 해주는데 바보 아니에요?
음. 맞아요. 예, 예, 예. 양성화 시키려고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양성화를 왜 대출까지 해서 주냐고. 누가 대출까지 더 해주라고 그랬냐고요.
제가 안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예. 음.
임대주택이 구백만 호예요.
음.
이 정부 들어서 임대사업자 등록이 늘어나면서 등록 임대주택이 삼백만 호거든요.
음.
삼백만 호 중에 백오십만 호는 공공임대예요. 그럼 아직도 임대주택의 삼분의 이가 아무 정보가 없는 거예요. 임대주택을 컨트롤하려면 임대료가 얼마인지 어떻게 계약을 하는지를 알아야 된다고요.
음.
굉장히 큰 그림을 갖고 한 거라고요.
음.
근데 저는 그거죠. 다 그런 세팅을 하면서 대출 규제는 그렇게까지 과하게 할 필요가 없었다니까요. 대출을 혜택을 주는 걸.
음. 그러니까 세금 혜택보다 대출 혜택이 더 큰 거다.
틀리시오. 네. 그런 거죠.
세금 혜택은 괜찮아요?
세금 혜택을 잠시 준다고 하더라도 사 년, 팔 년 이렇게 못 팔게 두는 거예요.
음. 음.
그 기간 동안은 이게 임대용으로만 쓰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임대료를 연 오 퍼센트 이상 못 올리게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시장의 임대료를 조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임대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유인책이죠.
보도를 보니까 현장에서는 음. 임대주택 사업자들이 다운 계약서를 새로 쓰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혜택을 주는 대신에 공적 의무를 부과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속이고 있는 사업자들이 한 이삼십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의무를 체크하는 거 하나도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동안.
요번에 실태조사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여태까지 실태조사 안 하고 뭐 했냐고요. 등록임대사업자라고 하는 것은 정부에 아, 아니, 그러니까 나도 묻고 싶어요.
그거 왜 그랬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왜 이렇게 바보같이 했을까?
진짜 무능한 거예요.
어, 이 정부 들어서.
정부가 관리 감독을 할 수 있는 건데 안 하고 있다가 몰라서 안 한 거죠.
예. 왜 안 했을까?
관리 태만이에요. 임대료 상한제 지키지 않으면 벌금도 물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동안 법을 바꿔서.
임대사업 등록제라는 게 꼭 이렇게 세제 혜택까지 줬어야 될 거야 대해서는 저는 약간 부정적이에요.
그동안은 우리가 임대소득에 관해서 거의 소득세를 물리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이천만 원까지 분리과세를 했거든요.
네.
지금은 우리가 월세를 받잖아요. 그러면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지 않아도 임대소득세를 내야 돼요.
음.
그리고 임대소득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건강보험료가 엄청나게 늘어나요.
음. 주잖아요.
소득을 파악을 하고 소득세를 냈기 때문에 그거와 관해서 상응하는 혜택을 준 거예요. 왜냐? 한꺼번에 너무 세게 하게 되면 등록을 안 하잖아요.
근데 그 큰 그림이 좋은데 계산해 보면 한 십조 정도의 세금이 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음.
면제 줬다는 거잖아요. 왜 임대사업자 등록제라는 걸 만들어서 과한 혜택을 주고 십조 규모의 세금이 빠져나가게 만들었다라고 하면 이거 심하게 말하면 이건 행정이 아니라 범죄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음.
혜택을 줄이든지 혜택을 없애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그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 아니 근데 없애는 것도 좋아요. 뭐 필요하다면 없애는데 정부가 나서서 임대주택 등록을 활성화했잖아요.
예, 예. 음. 음.
어, 그럼 걷어들일 때는 한마디 정도는 말을 해야죠.
해야죠.
음.
해야죠. 잘못한 거죠.
그렇죠. 잘못했다고.
혜택을 줬다가 뺏는 거니까.
그렇죠. 그럼요. 그러니까 책임이 필요한 거예요.
아, 저는 그것도 동의합니다.
네, 네, 맞아요.
아, 저는 어떤 식으로든 책임을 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네.
주택 임대사업자 등록을 대대적으로 장려한 바가 있습니다. 절세 수단으로 악용됐고 결국 투기의 꽃길을 깔아줬다는 비판만 남았습니다.
정부는 스스로 장려했던 등록임대주택 제도의 부작용을 인정했습니다.
임대사업자 제도가 일부 부동산 투기 활용 등 주택시장의 안정을 저해하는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는.
정부는 사 년 단기 임대는 폐지하고 팔 년짜리 장기 임대는 임대 의무 기간을 십 년으로 늘리되 매입 임대에서 아파트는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폐지 대상인 기존 임대는 의무 임대 기간이 끝나는 대로 자동 말소됩니다.